고마워. 저희는 방콕 공항 도착. 엄청 예쁜 호숫가. 짠, 저희는 공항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찍는 유튜브. 고마워. 공항. 하잉. 전 이번에 방콕에 갑니다. 오늘 이번 여행은 동생이랑 엄마랑 함께하는 여행이에요. 롤하는 거야, 여기 들어가서?
원지?
응.
네, 티켓 발권하셨으면 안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티켓 보여줘. 넹. 안 돼! 죽어!
58점.
오, 잘했다. 쟤 18점이래. 쟤 맨날 그러니까 방에서 게임만 하더니 쟤. <laughs> 엄마 빵점이래.
0점이라고?
내 것도.
응.
스탬프 찍어주세요.
이건 어디 찍혔어? 근데 어디 찍혔는지 모르겠어.
여기.
8. 8?
왜 안 찍혔어? 난 찍혔는데?
다시 찍어야 되겠다, 그러면.
그렇네. 빡세다. 스탬프 찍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어?
안 찍혀, 언니는 왜?
여기 조금 찍혔네.
귀엽다. 이번에는 롤방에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미니언 잡는 게임.
3명이요.
롤하는 엄마.
간단한 줄찾기 정도 일단 알려드릴 텐데.
네.
이거 사진 찍는 부스도 있어가지고. 오.
여기 카드.
아니, 요거 두 번째.
이거?
응. 너가 좋아하는 캐릭터 뭐야, 근데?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귀여운데? 얘야?
아니야. 얘는 그냥 유미야. 아니, 못 바꿔.
못 바꿔?
어, 아리다. 아리 하자.
너 아리 좋아.
잠깐만, 여기서.
짠, 스탬프 모아가지고 물 받았습니다. 귀여운 롤 생수야, 이게?
어.
생수.
리그 라이엇 게임 생수.
생수.
전 이제 방콕 도착해서 비행기 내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되게 좋아 보여요. 안 보이죠? 저희는 방콕 공항 도착해서 나와서 지금 환전하고 택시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안 시원하?
될까?
수영이 수영이.
태국 공항은 택시가 이렇게 짧은 거리, 일반 거리, 큰 택시 나뉘어 있어서 여기에서 번호표를 뽑아가지고 탄대요. 번호표 뽑아가지고 배정되는 택시 미터기 택시여가지고 여기는 택시 사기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얼굴이랑 정보랑.
오, 기사님 얼굴이랑 정보까지 이렇게. 태국 좋다.
2,000원이면 저거 밑으로 찍어야 돼.
이렇게 택시들이 쭉 서 있어가지고 아까 그 표에서 뽑은 기사님 찾아가면 됩니다. 저희 택시는 여기.
โอเคครับ
미터 택시를 타가지고 나오는 대로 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기사님이 600바트라고 하셔가지고 이게 톨비가 포함인지 물어봐.
이거 맞으려나?
보여줘봐. 아니면 뭐 알아서 하겠지.
รวมค่าผ่านประตูค่าธรรมเนียม
Highway fee all?
เรียบร้อยครับ เรียบร้อยเออ yes
아, 가야지 뭐.
갈까?
오케이.
โอเค
오케이. 내가 계획 짜면은 그냥 배
다시장이야?
방콕 방콕 뱅.
터져 죽어 그냥. 내 계획은.
배고파.
나도 방콕 방콕.
5개씩 먹어야 돼 하루에.
이번 여행 계획은 동생이 짜가지고 1일 5식이랍니다.
저기 있네, 파크.
나랑 여행 가면 무조건 1일 5식 해야 돼. 그 사파트 너무 배고파서 쌀국수도 하루도 못 먹고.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라디카.
맨발로 다니셔. 대박이다.
아니야?
어, ขอบคุณค่ะ.
안녕하세요.
사와디카가 안녕하세요.
짠! 저희 첫 번째 호텔 왔습니다. 이름이 뭐지? 읽어줘봐. 여기 되게 예쁘다.
사바이 사건.
영상으로 찍으니까 더 예쁘네?
이쁜데 뭐.
여기 카페하고 마사지샵도 같이 하는 그런 호텔이라 태국 거리가 다 예쁘다.
에? 여기 주방이 있네?
짜라짠짠짠. 주방도 있고.
에? 방은 왜 이렇게 넓어? 침대 왜 이렇게 많아?
좋은데? 좋은데? 지켜봐.
나 이런 방 예약 안 했는데 업그레이드 해주셨나봐.
이렇게 싱글 침대 두 개에다가 방도 따로 있는데,
완전 좋은데? 그니까. 침대 각자 한 개씩 쓸 수 있네.
아니, 완전 좋은데?
방은 더블 침대. 이거 진짜 좋다.
아니, 냉장고도 여기서 뭐 해먹어도 되겠는데?
화장실도 설마 두 개야?
대박. 화장실도 두 개.
화장실도 두 개야?
어, 화장실도 두 개야.
밖에 하나 있잖아. 방 화장실 하나 따로 있고 샤워룸도 좋고.
야, 여기서만 있어도 되겠는데?
와?
에?
아!
언니!
뭐야?
누가 밀어서 보니까 하나의 문이 두 개인 거였어. 아, 깜짝이야. 나. 저희는 이제 숙소에 체크인하고 짐만 두고 바로 밥 먹으러 가려고 그랩을 잡아탔습니다. 동생이 찾은 푸팟퐁 커리 맛집.
한국인 맛집.
한국인 맛집.
이게 그리고 택시 같은 게 아니라
먹으러 가자. 가자. 너무너무 배고파. 여기 완전 오픈 키친 그 자체다. 여기 방콕에서 유명한 한국인 맛집. 들어가. 2층도 있어. 메뉴판. 다 한국어야.
인기 메뉴 또 할인도 해줘.
티멤버십.
티멤버십. 내가 말한 SK.
에이.
한국어로 너무 잘 돼 있어서 주문하기 수월하다.
좋은데?
응.
채영아, 먹자.
푸팟퐁 커리 순살이랑 그다음에 스몰 사이즈 2개 시켰어요. 맛있겠다. 먹어보자. 티 안 나게 부숴버려.
아니, 먹어도 돼?
티 안 나게 먹으면 되지.
사진 안 찍었는데?
티 안 나게 먹어, 티 안 나게. 언니 완전 티 나게 먹고 있잖아.
야, 이렇게 찍을 거잖아.
아니, 옆에를 그렇게 그릇을 더럽히면서.
이게 게살이지.
어.
너무 맛있다.
맛있어?
엄마는 걔 못 먹지 않아?
어, 맞아. 엄마 걔 못 먹잖아.
이게 익은 게는 조금씩 먹어. 야, 이거 게살을 카레에도 넣고 했나 봐.
푸팟퐁 커리 이거야.
응? 응.
제 동생의 소울 푸드. 베트남 가서도 엄청 먹었던 모닝글로리.
너무 비싸다, 이거.
같이 나도 괜찮아 먹자.
뭐야. 근데 또 놔도 돼, 이제?
아, 난 싫어. 사진 찍을 거야.
그래, 먹지 마.
Thank you. 똠양꿍 불 붙여주시고. 고수 뺀 똠양꿍, 순살 푸팟퐁 커리, 온칠리 모닝글로리.
네.
잘 먹겠습니다.
땡모반만 나오면 돼, 땡모반.
엄마 똠양꿍 먹어?
응.
먹어?
먹지.
난 사실 똠양꿍 한국에서 먹어보고 진짜 다 남기고 왔어. 어, 맛있다 그래서 도전해본다.
어때? 한국에서 먹은 맛이랑 똑같아?
어. 야, 너가 시켜달랬어. 너 많이 먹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먹어?
어?
이걸 어떻게 먹어?
너가 시켜달라며. 냄새는 시큼한 김치찌개.
너무 시원해.
묵은지 김치찌개 냄새.
아니야.
원래 똠양꿍에 레몬 들어가잖아. 근데
아니, 너무너무 시원해. 완전 수박 맛 그냥.
맛있어?
응.
엄마 여기 숟가락 있다.
어.
여기는 샤베트고 그건 아예 주스야. 여기서 빨면은 그냥.
다음부터는 이거 시킬 때 레몬하고 식초 빼고 해달라 그래. <laughs> 레몬하고 식초 빼고 해달라고.
그러면 엄마 똠양꿍이 아니야.
김치찌개다 그러면 진짜.
여기는 무조건 푸팟퐁커리. 똠양꿍은 좋아하시는 분들만 시키는 걸로.
나는 아니다.
우린 이제 공원 잠깐 들렸다 야시장 가보겠습니다.
강추, 강추.
맥주. 남은 땡모반은 이렇게 테이크아웃 잔에 너무 귀엽게 가득 담아주세요. 이거 들고 이제 갑시다. Thank you.
여기 도마뱀 수영한다.
도마뱀이다.
도마뱀 수영한다.
여기 룸피니 공원이라고.
너무 좋다.
오, 야, 원 없이 보네.
제 동생 버킷리스트가 도마뱀 보고 도마뱀이랑 사진 찍는 거라는데.
저기 엄마 수영하는 거 뒤에 보여? 엄마도 찍어봐봐. 악어도마뱀이라고 얘가?
아니 물왕 도마뱀. 애기다 얘는 좀.
아유, 귀여워.
혓바닥 봐.
진짜 악어처럼 생겼어.
아 귀여워.
저기 귀여워, 혓바닥이?
어.
더 가까이서 보니까 더 징그러운데 진짜 크다.
아 귀여워.
여기 뒤에는 신나게 지금 에어로빅 중. 방콕 아주머니들, 아저씨들 에어로빅 중. 엄청 예쁜 호숫가.
엄마 이거 그냥 뜯어서 이걸 양갈래로 이렇게 여기부터 묶을 수 있어?
응.
땡모반. 근데 하늘이 너무 예쁘다.
엄마 여기부터를 엄청 노순노순하겠다. 여기 있는 머리.
아차차.
동생이 옷 팔고 먹을 거 있는 야시장이라 그래서 왔는데 오, 놀이동산 같아요.
예쁘다.
이거 야시장이 맞을까요? 예쁘긴 하다. 희진이. 동생이 망고밥이 먹고 싶다고 해서 저희 저 망고밥.
망고밥.
연유가
코코넛 밀크.
망고에 뿌린다고?
이렇게 뿌리는 거야.
나 저거 안 묻은 거 먹어볼래.
나 파인애플 밥은 좋아하는데.
나는 밥 없는 망고.
언니 왜 망고만 먹어? 먹어볼게, 망고밥.
망고 사가야 돼.
맛있어?
달아.
망고 진짜 맛있어. 너 밥 다 먹어.
아, 창이 길이라 그랬나?
어. 창이.
콩골드가 밥 못 먹나?
먹어.
동생이 찾던 코코넛 그릇.
어.
귀엽다.
너 얼마야?
모르겠어. 아, 너무 귀여워.
아, 얘도 예쁘다. 이 코끼리.
난 파란 코끼리가 왜 예쁜 거 같지?
동생이 먹고 싶어 했던 로띠. 바나나 누텔라가 맛있다고 해서 동생은 바나나 누텔라 로띠를 먹고 나는 시원한 거 빙수 먹을까? 빙수 맛있겠다. Only green?
아,
<laughs> 오케이. 안 됐네.
그래?
바나나가 안 익어서.
누텔라 로띠 먹을까?
그래.
아니, 누텔라 에그 먹어볼까?
너 맘대로 해.
아, 그럼 this.
누텔라 egg 로띠 and 코코넛 빙수.
언니 등 찍은 것 같아.
먹어. 괜찮아. 망고하고 로띠. 원래 바나나 들어있는 로띠 살라 그랬는데 바나나가 그린 바나나밖에 없어가지고 안 된다고 해서 누텔라 로띠,
어때? 맛있어.
코코넛 빙수.
되게 달어.
그래, 맛없는 망고는 없어.
어.
태국은 진짜 망고가 다 맛있는 것 같아. 베트남 망고 그냥 그랬는데 소금 찍어 먹는 망고도.
딱딱한 거?
세부 망고도 이렇게 안 맛있긴 했는데 이렇게까지는 아니었어. 약간 묽다고 해야 되나? 세부 망고는 좀?
이거 조금 먹는 되게 진해. 어, 이것도 맛있다. 이거 빙수도 맛있다, 이거.
빙수 맛있어?
어. 이거 물렁물렁한 게 뭐야? 이거 똑같은 거는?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과육이 진짜 커다란 과육이 잔뜩 올려주신 코코넛.
아, 이게 과육이야?
응. 진짜 맛있어.
응. 이게 저거잖아.
지금 그랩을 잡았는데 그랩이 안 오고 있어요. 갑자기 비는 엄청 쏟아지고 그랩은 이 자리에서 멈춰있고.
이걸 달래.
저희 40분 기다려가지고 힘들게 탄 그랩.
얼마 번 거지 그러면? 한 300 벌었다.
왜 300을 벌었어?
그 툭툭이 안 탔잖아.
팟타이. 우리 어제 팟타이 안 먹었지?
둘째 날 아침, 오늘은 팟타이를 먹으러 일어나자마자 아침 먹으러 갑니다.
팟타이는 뭐로 만드는 거야? 파파야?
팟타이 볶음 쌀국수 아니야?
파파야로 만드는 건 확실히 아니야.
아, 강아지다. 코콩카. 저기 좋은데? 저기 앉으면 안 돼? 저기. 네. Thank you. 치킨 볶음밥, 타이 오믈렛. 맛있어?
맛있어.
음.
닭고기가 아니라 닭고기네.
Thank you. 뭐가 포크고 뭐가 슈림프일까? 그래가지고 하나는 포크 팟타이고 하나는 슈림프 팟타이인데 비슷하게 생겼어요. 맛있겠다.
아니야, 얘가 새우가 좀 더 큰 거 같아.
똑같아. 똑같은 거 같은데?
돼지고기가 들어있냐 없냐의 차이 아닐까?
돼지고기 거기 있어?
없어 보여.
여기도 없는데?
새우가 두 개 나왔나?
맛이 얘는 달고 얘는 약간 새콤해.
에? 달라?
달라?
달라 맛이. 먹어봐. 맛 다르지 않아?
나 저거 안 먹었어.
먹어봐.
음. Sorry. It's come to pad Thai with shrimp.
다시 제대로 나온. 저희가 먹던 걸 그냥 회수해 가시고 새로 주셨어요. 여기 진짜 친절하다. 돼지고기 팟타이.
어떡해.
근데 새우가 여기가 더 크네 뭐네 우리끼리 엄청 했는데 결국 똑같은 게 두 개가 나온 거야.
아니, 근데 진짜 저기 새우가 더 컸다니까?
아니야, 똑같았어.
내 맛이 다르네. 똑같네. 그 얘기 됐잖아. 사람들 무섭 웃겼겠다. 똑같은 건데 두 개가. 그냥 얘가 더 맛있다. 내가 기본이지.
새우가 오리지널이지 않아?
응.
응.
얘가 응.
이건 돼지고기 추가, 이건 새우 추가.
아, 근데 원래 팟타이가 새우 올라간 거에 더 많이 팔지 않아, 한국에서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새우가 더 맛있어.
저희 메뉴 4개를 다 부셨습니다. 너 맛있게 배부르게 음료까지 다.
그거 이따 벗으려고 입은 거야?
어?
사온 거 벗을 거야?
잘 먹고 간다.
아니? 계속 입고 있을 건데?
이거 망고 말랑말랑한 거 어떻게 물어봐?
이게 망고 말랑말랑한 것 같아.
저거 말랑말랑한 망고 같은데?
말랑말랑한 거?
망고?
이게 망고 한 개야.
여기 트럭에서 샀는데 망고 하나에 20바트.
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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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한 번밖에 안 하는 거잖아.
근데 어제 먹은 망고보다 난 제일 맛있는데, 이게?
700원. 우리 밥 먹고 나오니까 딱 비도 그쳐가지고 이제 사원 걸어갑니다. 망고 먹고 기분 좋게.
4분.
제발 우리 사원 다 볼 때까지 비 안 왔으면 좋겠다.
그니까.
4분 걸어갑시다. 사원 보러 갑시다. 저는 이제 왓포 사원 가고 있어요. 4분 정도 걸어가면 된다고 하는데 그냥 길 곳곳에 사원 같은 게 많아서 다 예뻐요.
너무 예뻐.
어딜 가도. 가격은 200바트. 사원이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커요. 아, 여기 옷도 빌려주네. 없으면은 긴팔 긴바지 빌려주네.
Okay, where you from? Korea.
코리아.
Oh, 감사합니다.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아, 예뻐요.
<laughs> 언니, 카메라가 좋다.
편히 바비를 베풀어줘서. 저기 쥐가 있는 거 아니야?
뭐가 있나 봐. 어쨌든 너 왜 그래? 들어갔다 완전 깜짝 놀랐어.
뱀 있는 거 아니야, 뱀?
몰라. 어쨌든 들어갔다 깜짝 놀라서 나온다. 사원 예쁘다. 저희는 사원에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제 나가려고요.
여긴 안 봐도 돼?
지금 힘들게 비를 쫄딱 맞고 15분을 걸어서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이게 태국 스타벅스에서만 파는 메뉴라는데 파인애플 들어간 건가 다?
홍수원이 뭐야?
이거 스타벅스 view one 써주셨을 텐데? 이게 one인가 보다.
우와, 신기하다.
왜 one이라고 써있어?
아, 내가 one이라 그랬거든. 이름 써줄까요? 해가지고 one 했더니 이게 태국어로 one인가 봐.
아, 여기도 있네.
One. 그니까 그게 one인가 봐. One.
어. 저거 봐, 잘 찍지 않았어, 저거?
야.
근데 왜 포크를 두 개밖에 안 갖고 왔어?
그러게?
채영아, 포크는 더 달라 그래.
어, 그냥 내 걸로 먹어. 나 안 먹어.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여기. 여기 가운데 이게 진짜 그냥 코코넛 간 것 그 자체야.
그러니까 채영이도 포크 달라 그래.
진짜 맛있어. 아, 내 콜라 먹어, 너.
어, 한국 돈으로 계산 하고 나왔어. 한국 어플에서.
한국 돈으로 8만 원이라는 거잖아. 따지고 내지.
왓아룬 사원 view의 예쁜 레스토랑을 2시에 예약해가지고
얼굴에 비가 다 묻어 있었는데 비가 다 없어졌어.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약한 레스토랑 코스 요리, 왓아룬 사원 view 코스 요리 레스토랑. 와, 여기 왓아룬 view 좋은 레스토랑 예약해서 온 보람이 있어요. 너무너무 이쁘다.
오, 야, 여기는 또 나오지 않아, 이거.
저희 코스를 시켰더니 메인 하나는 이거 shrimp 파인애플 볶음밥이고 두 번째 메인은 이 beef하고 하얀 rice 그리고 이거 spring roll 같은 거하고 똠양꿍은 다 나오는 샐러드도 다 같이 나오는 기본.
약간 이쪽에서.
디저트 망고박.
아, 망고는 맛있어.
짠, 망고박.
연어 망고 두 개 사가네. 어제는 망고 두 개잖아.
짠, 저희는 밥 먹고 아이콘시암 백화점에 왔습니다. 여기에서 쇼핑도 하고 밀크티.
이거 줄 서 있는 건가 봐.
이거 가져갈 거야, 다들?
이건 우롱 밀크티.
Mẹ không hiểu hả? Mình nó giỡn mẹ mình.
엄마하고 동생은 타이 밀크티.
Silent game nó tiện tới trạm của bé chỉ việc đứng yên lặng hết 25 phút rồi qua trạm tiếp theo thôi chứ không làm gì hết á, quá mệt mỏi rồi.
먹어보자.
왜 그랬어?
엄청 맛있어, 엄마.
돈 먹어, 먹어봐. 이거 맛있네. 너 그거 먹어. 네가 그거 먹어.
내 스타일.
그거 너 먹어.
다행이다.
너 먹어, 너 먹어. 야, 엄마 거는, 엄마 거 왜 이렇게 낮게 했어?
먹어볼래? 아, 진짜 웃기다.
이거 먹어봐, 이건 맛있어.
아, 근데 우롱 진짜 맛있어. 이거 먼저 먹어볼게. 봐봐, 무섭어. 쓴데?
어?
엄청 쓴데?
이건 맛있어, 근데. 먹어봐. 맛있지? 응. 가서 다시 더 넣어달라 그래, 싫어.
이 코코넛 팬케이크.
어떻게, 지금 먹어?
타코야키처럼.
아, 저 꼬챙이도 줬어?
어. 어? 솔직히 달라 그래야지.
꼬챙이. 콩 냄새 확 나.
어.
타코야키 굽는 것처럼.
되게, 되게 뜨거울 것 같아. 후 물어서 먹어.
어, 그러게. 왜 이렇게 뜨거워 보이지?
먹어. 뜨겁지?
어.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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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엄청 뜨거워, 언니.
너무 달아.
짠, 저희는 이제 오늘 원래 카오산로드를 가려고 했는데 비도 추적추적 오고 막 거기 무서운 사람들도 많다고 해가지고 사실 피곤해서 카오산로드를 포기하고 숙소 근처
아니, 그냥 그런 데서 사기친다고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저런 거 아니면 학교에서 올 때 사기치기 도전해볼까?
시장 갔다가 시장 구경하고 그랩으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호텔에서 쉬려고 합니다. 마사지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숙소 근처 시장 가는 길. 저 열심히 걸어서 시장에 왔는데 문 닫은 가게가 엄청 많아요. 일요일 밤이라 그런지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고 과일을 사고 싶었는데 과일 파는 데도 없고. 야시장 실패하고 호텔 돌아가는 길에 세븐일레븐. 어우, 시원해. 이거 어제 맛있게 먹은 계란찜.
사야지. 이건 뭐하고 뭐하고 사면 싸게 지내는 거야? 이 햄? 맛있었어.
이거 만두도 사면은 다 데워주더라고요.
이거지, 이거. 이거지?
새우만두. 엄마는 새우 알러지 진짜 없는 거였어. 나 30년을 속았네.
괜찮아.
김과자. 이거 빨간색 매운 거 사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20이네, 하나에.
이건 추천.
여기 세븐일레븐에는 맥주를 안 판대. 근데 저쪽 세븐일레븐은 맥주를 판대.
응.
그래서 저쪽 세븐일레븐에 내가 사고 싶었던 것들이 다 없는 거였어.
이 동전을 보고서는 동전을 세. 응.
다 팔려가지고.
거기 맥주를 거기가 사올 거야. 마사지.
그래서 동생이 주문한 쏨땀
씹을 먹고.
진짜
항정살 구이.
채영아 너 좀 이거 언니 이거 좀 찍게.
나 구박을 너무 받아가지고 진짜.
닭도 시켰네. 이거 두 개밖에 안 왔어?
그니까 아니 원래 동생이 마늘치킨을 시킨다고 해가지고 기대하면서 맥주랑 먹어야겠다고 맥주를 사왔는데 <laughs> 와보니까 시켰어? 하니까 갑자기 볶음밥에 찹쌀밥에 쏨땀을 시켰다고 해가지고.
아니, 반솜땀이라고 유명한 집이라니까? 다들 시켜 먹어.
아니 맥주 안주로 나는 치킨이 먹고 싶었다고. 쏨땀이랑 치킨 너무 다르잖아.
닭 날개도 시켰다고.
그래 닭 날개하고 모닝글로리 튀김을 시켜가지고.
아, 지금 그 아저씨가 말을 너무 많이 걸어갖고 스트레스 받아.
맥주.
귀엽다, 맥주.
이거 채영이야.
모닝글로리 튀김.
고마워.
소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뭘 찍는 건지 모르겠다.
아, 이거 이렇게 따는 거다?
음. 아, 그러니까 살짝만 뜯고
이거는 아까
응.
이걸 위에 뜯는.
편의점에서
응.
산 만두.
아, 근데 고수 들어있다, 소스에. 이거 안 넣어.
나 이거 뜯었는데 왜 안 열려?
편의점 만두.
맛있어. 이거 뜯었는데 안 열려.
내가 할게. 이거 싫으면.
맛있다. 난 닭날개 치킨을 먹어볼까? 치킨.
그 쌈 싸 먹으려고?
음.
치킨 맛있어.
그래, 맛집에서 시킨 거야.
치킨 맛있다. 채영아, 날개 먹어봐.
하는 거냐면,
찰밥을 쏨땀 소스에 찍.
동생이 알려준. 아니 엄마 동그랗게 말아야 된대.
이렇게 말아야 되는데, 근데 이미 딱딱하게 굳어.
안 말아도 돼.
<laughs> 안 말아도 될
맛있네.
찰밥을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쏨땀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백종원이 알려준 안 느끼한 현지식?
것 같아. 이렇게 말아서 현지식. 아, 빨리 먹어봐.
우리
먹어보겠습니다.
막내딸은 백종원이 신입니다.
어때? 맛있지? 괜찮지 않아?
맛있네.
괜찮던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파인애플 밥까지 먹는데
우리나라 사람들, 나는 우리나라 사람인데 파인애플 밥을 먹어본 적이 없어. 볶음밥은 몰라도.
그래?
엄마 자꾸 파인애플 밥 얘기를 하는데.
엄마 자꾸 파인애플 갖고 타령을 하는데.
<laughs> 피곤해서 영상 꺼야겠어.
볶음밥 아까 먹은 그 볶음밥.
<laughs> 안녕.
너네는 무슨 엄마하고 대화하면서 엄마하고 얘기하면 피곤하대. 마셔. 진짜.
아, 영상 끄지도 못하게. 짠.
꺼, 꺼, 꺼. 꺼. 파탄이야, 파탄.
참.
짠. 짠. 아름다운 밤이에요.
엄마는 역시 맥주 마실 때 제일 신나는 것 같아. <laughs>
어, 맛있다.
아니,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이게 병명자 거기보다 훨씬 맛있네.
캔맥이 훨씬 맛있어.
응.
시원해서 그런 것 같아, 조금해서. 짠! 맥주 한잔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